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대구 경북 근성이 있습니다. 애국자들 많습니다. 그런데 흩어져 있습니다. 이 대구에 정말 훌륭하신 분, 진짜 애국자 오셔서 이 대구 경북만 리드해 나가면 이 대구 살아날 수 있습니다. 대구 경북 살아날 수 있고 박근혜 대통령 명예회복될 수 있습니다. 자, 윤창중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윤창중! 윤창중!
사랑하고 존경하는 대구시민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의 첫 번째 인사, 수석대변인 윤창중, 대구시민 여러분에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는 오십 년간에 걸친 서울 생활과 저의 활동 무대를 모두 청산하고 두 달 전에 대구에 내려와서 박근혜 대통령을 살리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앞장섰던 육십두 명의 배신자와 박근혜 대통령이 일주일에 네 번씩 손에 수갑을 차고 법정에 끌려다닐 때 박근혜 대통령을 자유한국당에서 축출한 홍준표를 비롯한 대한민국 보수 우파의 배신자를 척결하자고 외치기 위해서 대구에 내려왔습니다, 여러분. 다행스럽게도 우리 대구 시민 여러분들, 경북 도민 여러분들, 부산 경남 애국 국민들이 저 윤창중을 뜨겁게 환영해 주시면서 뜨거운 지지와 성원을 보내주고 계십니다. 저 윤창중 대구에 왜 왔느냐? 대한민국 보수파의 무너진 제단을 대한민국 보수파의 심장이라는 대구에서부터 다시 쌓는데 헌신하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저는 대구에 오자마자 지하철 일 호선 방촌역 사 번 출구에 사무실을 차리고 대구 시민으로서 대구 동구 방촌동 시민으로서 선명하게 주민등록을 옮겼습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과 똑같이 대한민국의 건국과 산업화를 이끌어온 위대한 대구 시민인 것이다. 여러분, 저 윤창중은 한순간 인기에 영합하기 위해서 대구에 온 것이, 온 것이 아니라 대구에서부터 무너진 보수 우파의 제단을 쌓아올려 대구와 부산을 연결하고 그 여력을 바탕으로 대전과 춘천과 청주와 경기도 수원을 거쳐 서울을 연결하는 보수 우파의 삼각지대를 만들어서 문재인을 청와대에서 하루빨리 끌어내려서 이 땅의 보수 우파 정권을 다시 세우기 위해서 저 윤창중이가 대구에 왔습니다. 여러분, 저 윤창중은 어느 날 하루아침에 대한민국의 종북, 진북, 반미 세력, 그리고 윤창중의 정치적 비상을 시기 질투했던 세계에 의해서 하루아침에 난도질 생매장 당하는 불우를 겪었습니다. 그러나 저 윤창중은 그 엄청난 죽음보다도 고통스러운 은둔과 집권을 꿋꿋이 끝내고 다시 세상에 나왔고, 공교롭게도 박근혜 대통령 탄핵과 겹치면서 저 윤창중은 박근혜 대통령을 지키지 못하면 대한민국을 지킬 수 없다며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태극기 물결에 불을 붙여왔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엄청난 폭염 속에서 이 폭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지금 나와 계십니다. 여러분이야말로 진정한 보수우파요, 문재인 정권의 좌익 폭정에 맞서서 몸을 던져 싸우고 계시는 대한민국의 진정한 국가 중심 세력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계시기 때문에 문재인의 폭정을 막을 수 있고 자유한국당에 대한 각성의 계기를 갖도록 할 수 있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여러분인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천십구 년 팔월 십칠일 오늘 이 시각을 계기로 윤창중은 대구, 경북, 부산, 경남 태극기 우파, 보수 우파 국가 중심 세력과 함께 다시 한번 이 반월당 광장에서부터 태극기 혁명의 보수 우파의 깃발을 올리랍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진정으로 윤창중을 지지해 주시고 윤창중을 지켜주신다면 저 윤창중은 이천십삼 년 오월, 지금으로부터 육 년 전 대한민국 좌익에 의해서 다시는 무참하게 무너지는 일이 없을 것임을 여러분에게 선언합니다. 저 윤창중은 삼 년간의 죽음보다 더했던 은둔과 집거, 그리고 삼 년간의 태극기 아스팔트 투쟁 과정을 통해서 어떤 누구에 의해서도 흔들리지 않고 어떤 시련이 와도 견딜 수 있는 강인한 인간이 되었기 때문에 저의 오십 년 서울 수도권 생활을 청산하고 대구에 내려올 수 있는 결단을 내릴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호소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너무나 억울한 옥살이를 하고 있습니다. 그 박근혜 대통령을 구해내야 되는 그 원동력은 육이오 때 대한민국을 지킨 낙동강 전투에서 대한민국을 지킨 바로 대구 경북, 부산 경남, 이른바 영남권 국민들이 앞장서야 할 것을 호소하는 바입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이런 모임을, 이런 집회를 가져서 무엇하냐고 허탈해 하신 분도 많이 계십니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부터 대구 시민들은 박근혜 대통령 석방을 위해서, 그리고 명예 회복을 위해서 좋은 권리해야 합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오늘 윤창중은 제가 공식적으로 대구에서 활동을 시작한 이후 두 달 만에 처음으로 정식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제가 여러분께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몇 가지 원칙을 제시할까 합니다. 지금 총선을 앞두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앞장섰던 대한민국 보수 우파의 배신자들이 유승민, 김무성, 안철수, 김성태, 나경원 이런 식으로 다시 통합하자는 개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늘이 무너져도 박근혜 대통령의 등에 비수를 꼽았던 새누리당 육십이 명의 배신자와 홍준표는 여러분이 반드시 응징해야 합니다, 여러분! 어떤 상황에서도 그 배신자들을 용서할 수 없는 겁니다. 그 배신자들을 용서하자고 하는 사람들은 대한민국에서 보수 우파의 자격이 없습니다, 여러분!
저는 총선을 앞두고 대한민국 보수 우파가 대동단결해야 한다고 가장 먼저 주장해온 사람입니다. 그러나 대한민국 보수 우파의 대동단결에 있어서 절대 무너질 수 없는 원칙이요 대전제는 새누리당 배신자 그룹에 대한 철저한 응징이 선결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원칙 있는 대통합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원칙과 기준이 명백한 대통합이 이루어져야만 진정한 보수 우파 세력이 탄생할 수 있고 그 힘을 바탕으로 총선에서 앞서갈 수 있다고 저는 단언합니다. 그러나 박근혜 대통령을 말아먹었던 그 배신자 그룹들이 다시 슬금슬금 나와서 보수 대통합 총선 승리 운운하면서 서로가 작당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명확한 기준과 여러분들의 분명한 눈으로 절대 그들을 용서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지금 윤창중이가 이 대구에 내려온 것에 대해서 여러 세력에서 함께 일하자는 제안을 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저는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윤창중이가 저의 인생 후반부에 있어 대구에 내려와서 새로운 출발을 하려는 것은 어느 특정 세력과 영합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첫 번째 인사로서 대한민국에서 최소한 한 사람은, 최소한 한 사람 정도는 의리와 절개를 버리지 않고 꿋꿋하게 자신이 모셨던 대통령의 운명을 위해서 호소하는 사람이 되고 싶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 윤창중은 박근혜 대통령을 살리자고 호소하는 그 세력과는 언제든 저는 흔쾌히 악수하면서 협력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반월당 이 자리에 나온 것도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개인적인 욕심을 버리고 오로지 박근혜 대통령의 석방과 억울한 박, 박근혜 대통령의 그 억울함을 풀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이 집회를 눈물겹게 이어가고 있는 것을 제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저는 거듭 말씀드립니다만 박근혜 대통령의 억울함을 풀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든 정치 세력과 저는 언제든지 협력해서 대구, 부산, 서울을 연결하는 보수 삼각지대를 반드시 짧은 기한 내에 만들어서 총선에서 압승하고 대선에서 반드시 정권을 찾아오는데 제가 앞장설 것임을 여러분에게 호소합니다. 여러분, 이 엄청난 더위 속에서 여러분도 힘들지만 이렇게 연설하는 저도 힘듭니다. 그러나 여러분들과의 만남이 너무나 귀중하고 소중하고 여러분의 애국심에 가득 찬 그 눈망울이 너무나 귀중해서 제가 준비한 말씀을 조금만 더 하겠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수도 한번 좀 크게 쳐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천십이 년 박근혜 대통령과 문재인이가 대통령 선거에서 경쟁했을 때 여러분이 기억하실 줄 모르겠습니다만 박근혜 대통령을, 박근혜 후보를 대통령으로 만들지 못하면 대한민국은 연방제 공화국, 다시 말해서 공산화로 간다고 제가 호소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셨을 겁니다. 지금 그대로 제가 예측했던 그 문재인의 좌익 복정 장면이 여러분들, 우리들 눈앞에서 그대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위기가 아니라 완전히 침몰하고 있는 타이타닉호와 똑같습니다, 여러분. 이 해법은 과연 무엇인가? 우리 민초 보수 세력, 대한민국을 지키고 있는 우리 서민 국가 중심 세력이 똘똘 뭉쳐가지고 문재인을 청와대에서 하루빨리 끌어낼 수 있는, 끌어내는 것 외에는 아무런 방법이 없음을 여러분 앞에 호소합니다. 여러분, 문재인을 끌어내려 하루빨리 가장 짧은 시간 내에 문재인을 끌어내는 것이 대한민국을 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도요, 유일한 방식임을 여러분께 호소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대구시민 여러분, 태극기 집회가 그동안 여러 갈등과 우여곡절에도 불구하고 여기까지 여러분이 태극기 집회를 이어오신 데 대해서 심심한 감사의 말씀, 심심한 경의의 말씀을 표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천십구 년 팔월 십칠일 반월당 집회를 계기로 대구 부산의 태극기 집회는 훨훨 타오르는 활화산처럼 다시 부활할 수 있도록 저 윤창중은 모든 것을 던져서 돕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어떤 경우에도 우리는 좌절하거나 절망해서는 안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너무도 오랜 기간 감옥에서 저 처참한 인권 탄압, 인권 말살을 겪고 계시지만 어느 날 갑자기 우리 옆으로 돌아오실 날이 반드시 오게 될 것으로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그날을 위해서 저 윤창중과 함께 투쟁합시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주십시오. 예. 참, 이렇게, 아유, 오늘 정말 저는요, 아유, 저 청와대 대변인님이 나오셔가지고 말씀을 하시니까 제가 할 말이 없네. <laughs> 예. 참, 에, 이 말씀이 이렇게 듣기가 이렇게 힘든 겁니다. 이게 대구에 오셔가지고도 계속 망설이시고 망설이시고, 사실 그게 이 줄 이렇게 앞장선다는 것이 쉬운 게 아니거든요. 대구 경북이 지금 흩어져 있는데 대구 경북을 결집시키면은 문재인이 큰일 났다. 이제 문재인이 큰일 났다. 이제 대구 경북 뭉친다 어쩌노? 어, 빨리빨리 내려와라. 그게 낫겠다. 맞죠? 예, 빨리빨리 내려와야 되겠다. 문재인이 안 되겠다. 이제 대구 경북이 뭉치기만 뭉치면은 저 청와대 앉아있는 저 사기꾼들 다 끌어내립니다. 맞습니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주십시오. 자, 우리 둥강곡 듣고 들어가겠습니다.